안녕하세요. 부동산 지니의 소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 경산시 정평동입니다. 지금 앞쪽으로 보고 계신 칠 층 규모의 통상가 건물이 오늘 소개 매물인데요. 단층 건물들 사이에서 우뚝 솟은 모습이 시선을 모으는 건축물입니다. 특히 요즘 같은 경기 침체에도 꾸준하게 전층 만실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기특한 상가 건물입니다. 위치 먼저 살펴보면 해당 매물 이 호선 정평역 인근에 위치하고 있으며 역까지 걸어서 오 분 거리입니다. 달구벌대로의 연장선인 대학로까지는 불과 일 분 거리로 접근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이 일대 시지산 이다음을 시작으로 옥수천이 있는 골목 끝까지 이어지는 대규모 아파트 군락지로서 대로변 단지들만 어림잡아도 이천사백 세대가 넘습니다. 아파트 입주민들 귀가 시에 주로 이용하는 대로변 초입에 위치한 해당 상가는 유동인구 풍부하고 상가 노출도 잘되는 입지입니다. 이천십사 년 구월 십오일 날 사용승인이 났고요. 대지 면적 백칠십육 점 구 평, 연면적 오백사십이 평입니다. 매물 전면으로 왕복 사 차선 동 이십 미터 도로가 지나고 있는데요. 그냥 보기에도 차량 통행량이 꽤 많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도로 양쪽으로 상가들 점점 확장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반대편은 정평역이 있는 대학로인데요. 여기서 일 분 채 안 걸리는 자리라서 접근성 아주 좋습니다. 매물 앞쪽으로 와봤습니다. 지하 일 층, 지상 칠 층 규모의 통상가 건물입니다. 소개 상가 매물 장점이 여러 가지인데요. 먼저 건물 측면으로 잠시 와보시면 이 층 상가 진입로가 이렇게 건물 외부로 나와 있습니다. 외부 계단은 시인성도 좋지만 진입 동선이 단순하고 직관적이라서 방문객들 방문 빈도를 증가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로 들어가 보시면 앞뒤로 진출입이 가능한 구조로 설계되어 있는데요. 건물 후면에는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고 총 열한 대 양방 주차에 널찍해서 편리할 듯합니다. 저기 건물 후면 인접 도로가 사 육 미터라서 차량 진출입도 수월해 보이고요. 소개 매물처럼 양방향 개방된 건물들은 청소 관리가 좀 어려운 편인데 해당 매물을 보시는 것처럼 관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전층 임대 완료된 정평동 통상가 매물입니다. 지하는 기계실, 일 층 동물병원, 이 층은 뷰티 아카데미, 삼 층 사무실, 사 층, 오 층은 헬스장, 육 층은 내일 쇼핑몰, 칠 층은 건설사 사무실로 임대 중입니다. 위치나 경기 영향 크게 안 받는 업종들이라 임대 수익 면에서도 상당히 안정적입니다. 해당 매물 매매가 오십오억, 보증금 이억 이천오백, 월수입이 천육백육십만 원 나오는 매물입니다. 대단지 아파트 배후에 임차수요, 소비수요 걱정 없는 수익형 투자 건물입니다. 매물 주변 상권들 지속적으로 확장되고 있는 분위기라서 시너지는 물론 집가 상승도 기대되는 자리입니다. 세련된 내외부 디자인에 내실있게 지은 건물로 장기 보유 가치도 높은 정평동 통상가 매물입니다. 매매 가격은 좀 더 맞춰보겠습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전화 주시고요. 그럼 저는 더 알차고 좋은 매물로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